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군포 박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정시 최초합 선택할 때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하고요. 어, 올해의 그, 올해 그 상향 지원할 때 조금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이제 정시는 컨설팅을 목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또 사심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좀 잘 해서 억울한 결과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오늘도 이제 학생 한 명을, 대학생 한 명 면접을 보는데 너무 안타까운 결과를, 점수 대비 너무 대학 못 간 학생들이 있어서 없더라고요. 하여튼 중얼중얼 거리는 소리는 여기까지만 하고 얘기해 볼게요. 어, 일단 첫 번째 모의 지원, 모의 지원을 활용해서 이제 최초합, 최초합을, 최초합에 관련된 얘기 먼저 해볼까요? 일단 최초합을 고르실 때는요, 좀 억울하게 최초합 안 하시려면 모의 지원을 많이 활용하셔야 돼요. 모의 지원을 활용하자. 뻔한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이 모의 지원은 진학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진학사가, 진학사의 어떤 로직이, 로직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고 규모의 경제, 그러니까 대부분 진학사를 이용하니까, 표본이 진학사고 진학사를 많이 이용하니까 진학사 쓰는 게 제일 정확도가 높아요. 그래서 진학사가 정확도가 높고요. 두 번째, 어, 모의, 그러면 모의 지원에서 최초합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선택할까요? 한번 고민해 볼까요? 정말 최초합을 목적으로 한다면요. 어, 우리가 이제 뭐 배터리 칸수 보잖아요. 칸수. 이게 기준이 아니고요. 배터리 칸수를 기준으로 잡는 게 아니고, 물론 배터리 칸수는 이거는 이제 참고사항은 되겠죠. 참고는 한데요. 참고사항으로는 활용을 하시되, 그 내가 지원하려는 지원 학과의 표본수를, 표본을 보셔야 돼요. 표본을 보셔야 한대요. 보셔야 합니다. 표본을 보셔야 되고, 자, 방법은 일단 그리고 군은 가군 또는 나군에서 선택을 권합니다. 가군 또는 나군에서 선택. 이건 다 알고 계시죠? 보통 이제 가군이나 나군이고, 학과가 인원수가 많아요. 학과의 인원 숫자가 많아야 변수가 없다. 그래서 열 명 이상, 열 명 두 자릿수 많아요. 두 자릿수 두 자릿수 넘어가야 돼요. 열 명은 넘어가야 돼요. 열 명 미만이면 그 학과는 안정을 잡, 최초합 잡지 마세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어, 모의 지원에서 여기서도 한번 얘기했죠. 지원학과의 표본을 보셔야 합니다. 얘기했는데, 이게 그냥 모의 지원에서 표본이 풍부한 많은 학과를 가지고 하셔야 변수가 없습니다. 없다기보단 적습니다. 모의 지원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최초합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냐면요. 모의 지원에서 표본 기준으로 최초합 구간이면 되나요? 라고 묻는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쓰면 헷갈리려나? 모의 지원에서 그 최초, 그러니까 모의 지원 기준 최초합 기준이 아니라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최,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사람 심리가 점수가 아까우니까 여기를 안정으로 해야지 하면은 예를 들어 최초합이 띠디디디디디디디 아, 뭐 어떻게 <laughs> 띠디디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열 명까지가 최초합 구간이었다고 쳐보면, 그리고 그, 그 모의 지원에서 이렇게 선으로 딱 그어주, 그어주잖아요. 최초합을. 그러면 이 십 등을 최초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난 최초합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잡는 게 아니고요. 모의 지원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안전하게 최초합을 잡으려면요. 여기 오 등, 육 등 정도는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모의 지원 기준 최초합이 아니고 어, 어떤 최초합 표본에서 그래도 중간 정도 순위는 되면 최초합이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보통 결과가 나왔을 때 최초합으로 붙, 붙게 됩니다. 근데 요 뒤로 넘어가면은 추합 앞부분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면은, 요 정도 순서면 이 앞에까지 가실 필요 없고요. 요 중간 정도 순서에서 보시면 보편적으로는 최초합에 들어갑니다. 예? 요 정도로 저는 이제 안정적으로 최초합 기준을 이렇게 잡고요. 자, 지원 심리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지원 심리. 그러면 지원할 때 우리가 그 장수를 어떻게 구성을 하냐면 상, 중, 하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많음. 이렇게 구성이 많죠. 이때의 어떤 심리를 볼게요. 사람 심리. 자, 사람이 세 장을 지원, 지원을 하면요. 어떻게 넣고 싶냐면 보통 한 장은 그 컨설턴트 중에 이렇게 많은 사람도 있어요. 한 장은 아주 안정. 한 장은 여기다 쓸까요? 한 장은 아주 안정을 놓고요. 한 장은 적정을 넣어야 되는데 적정을 넣는 게 아니라 적정보다 살짝 상향. 그리고 나머지 한 장은 많이 상향. 이렇게 구성을 하는 거예요. 왠지 그럼 이 전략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 적정보다 살, 적정을 넣기에는 왠지 조금 더 좋은 데를 가고 싶으니까 살짝 욕심을 더 내요. 이렇게 가거든요. 그럼 결과 어떻게 될까요? 결과 일 승 이 패죠. 일 승 이 패. 어. 그러면 한 장만 붙어. 이 아주 안정을 넣은 거 이거 한 장만 붙고요. 적정보다 살짝 위에 넣은 한 장하고 많이 상향한 한 장은요. 두 장은 다 불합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흔합니다. 이게. 그러면 이게 일 승 이 패 되면 사람 심리가 또 어떻냐? 심리. 대학 가기 싫어요. <laughs> 대학 가기 싫습니다. 아주 안정으로 내 붙으면 여기라도 가야지 하고 넣었는데 여기 가기 싫어요. 그래서 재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컨설턴트가 이렇게 얘기해요. 한 장은 아주 낮게 넣고 아주 낮게 아주 안전하게 넣고 아주 안전하게 넣고 대신 두 장을 좀 더 공격적으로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한 장은 적정, 적정 점수는 이 정도인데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게 넣고 나머지 한 장 좀 더 위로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건 사람 시, 근데 컨설턴트가 얘기 안 해도 기본적으로 그냥 넣는 고삼들은 이렇게 하는 것들을 굉장히 선호해요. 근데 위험합니다. 그 아주 안전하게 넣은 것만 붙어요. 어. 그냥 이렇게 하시면 안 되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넣으세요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도 되게 중요하죠. 자, 사 번. 또 하나 얘기해 볼까요? 음, 사, 올해 상향 팁을 말씀드릴게요. 상향 팁. 어, 올해 이제 그 학과들 보시면요. 올해 새롭게 그, 올해 상향 팁 뭐냐. 국숭세단에서 라인이에요. 국숭세단 라인, 라인으로 볼까요? 올해 보면 세종대가, 이 대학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세종대가 계열로 뽑죠. 계열로 뽑음. 어떻게 되나요? 아니, 학과를 이렇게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뭐 백 명, 한, 한 계열에 백 명이 넘게 뽑아. 뭐 이백 명 넘는 학과도 있죠. 뭐, 예를 들어 뭐, 세종대에서도 경상계열이라든가, 뭐, 사회과학 계열, 이런 데 백 명이 넘어가고요. 뭐, 아이티, 아이티 계열 같은 경우 이백 명이 넘어갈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 아이티 계열이 백, 아이티 계열도 백 명이 넘고, 공학 계열 이런 거 한 이백 명이 넘게 뽑아요. 남, 남들은 뭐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뽑는데, 여기는 뭐 백 단위, 백 몇십 명씩 뽑고, 여기 막 하다가 여기는 이백 명이 넘게 뽑고, 이렇게 뽑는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이, 이게 올해 어떻게 적용, 어떻게 작용을 할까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그러면 사람 심리가 어떠냐, 어떠냐면요. 많이 뽑는 곳에, 많이 뽑는 곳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세종대가 그 점수 구간에서는 블랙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항상 그러니까 제가 예전 영상에서 그랬죠. 상향, 상향 같은 그 입시를 잘 하려면 내 점수 말고 남 점수를 보라고. 남의 점수. 그러니까 남의, 다른 사람의, 이, 이 얘기 뭐냐면 다른 사람의 지원 심리를 봐야 몰릴 곳을 피한다. 이 얘기예요. 세종대가 쫙 빨아들이겠죠. 그러면 그 비슷한 구간에 있는 국민대나 숭실대는 찬스가 오지 않을까요? 단국대는 좀 거리가 멀고 거리가 좀 있고, 그러니까 국민대, 숭실대가 이제 좀 찬스가 오겠죠. 예를 들어서 가군을 보면 가군에서 세종대가 이제 경상계열 백 명 넘게 뽑잖아요. 그러면 그 가군의 세종대 경상계열이랑 같이 있는 가군의 어떤 숭실대하고 국민대 학과들 있죠. 인원 작은 학과들. 학과 그리고 여러 개면은요, 그 중에 반드시 그 펑크라고 해야 되나? 상향 지원할 수 있는 학과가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나군에는 뭐가 있나요? 문과에서 세종대는 인문사회계열 있잖아요. 인문사회계열. 그리고 또 가군의 이과에서는, 이과는 모르겠다. 뭐가 있었지? 나군에 또 세종대 그 이과의 그 자연계열이나 아이, 아이티 계열이나 그리고 공학 계열 있죠. 이런 거. 얘들, 얘들이, 얘들이 막 블랙홀 역할을 한다고요. 모의지원 지금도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얘들 엄청 몰려 있을 거예요. 모의지원에서도. 그러면 가군 숭실대하고 국민대에서는요, 반드시, 반드시 예상치 못하게 펑크날 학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향 지원할 수 있는, 펑크라 그러면 좀 그렇고, 상향 지원할 수 있는 학과가 나옵니다. 어떻게 찾나요? 이거 모의지원 보셔야죠. 모의지원. 모의지원에서 그 상향 지원하는 팁 같은 것들을 찾아보셔서 그거를 여기서 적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좀 부족한 점수로 지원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이거 크게 도, 이거 잘하시는 분이, 잘 이해하신 분이 하면 좋은 찬스 될 텐데. 음. 그래서 세종대로 지원하는 비슷한 성적대의 아이들이 인원이 적고 그런 학과는 숭실대, 국민대는 좀 피하고 안정적으로 세종대 넣으려는 아이들이 반드시 나옵니다. 추세가.
틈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아주 머리 아플 거예요, 이거. 올해. 자, 그리고 모의 지원을 할 때 보면은요. 모의 지원 배터리 칸수가 막판 늘어나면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통 우리 수능 성적이 나오잖아요. 발표되죠? 그럼 칸수가 어떻게 되냐면요. 칸수가 줄어들어요. 보편적으로는. 그래서 뭐 내가 일곱 칸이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여섯 칸이 됐다가 칸이 됐다가 네 칸, 세 칸 이렇게까지도 줄어듭니다. 보통 이런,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추세가 일반적, 좀 더 일반적이라고 봐야 되나? 좀 약간 이런 트렌드가 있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원서 접수 마감일이 될 때쯤에 칸수가 갑자기 세 칸이었던 게 막 여섯 칸으로 바뀌어요. 그럼 어떻게 사람이 오, 안, 오 갑자기 확률이 높아졌어 이러고 학생들이 지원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여기는 폭발합니다. 어, 이런, 어, 이런 곳은 그러니까 막판에 막판 세 칸에서 갑자기 뭐 한 여섯 칸 되고 이런 곳은 피해라. 이건 찬스가 아니에요. 찬스가 아니다. 찬스가 아니에요. 근데 절대 사람 눈이 돌아간다고요. 눈이 돌아가. <laughs> 그러면 안 돼. 넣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얘기를요. 생각해 보세요. 이, 이 부분은 제가 조심스럽게 얘기할게요. 이제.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의 경우 모의 지원에서 오 번과 반대의 경우는 상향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요? 어, 이게 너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laughs> 보신 분들이 그러면 안 되니까 어쨌든 이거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얘기하, 학과를 딱딱딱 찾지 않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근데 제가 그 얘기 흘린 힌트하고 모의지원 열심히 찾아서 조합해 보시면은요, 넣을 대학 찾을 수, 넣을 대학과 학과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표본 분석은 하지 말아라. 표본 분석은 하지 마세요. 표본 분석은. 그러면 이런 얘기해요. 아, 오르비나, 얘기하면 안 되나? 오르땡이나 수만땡 이런 데서 보면은, 그래서 표본 분석으로 성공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성공해서 얘기하는 거지. 이 사람들 성공해서 이야기한 건데 실패한 사람은 이야기 안 해요. 실패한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표본 분석, 표본 분석 믿는 분 너무 순진하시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요새는 트렌드가 뭐냐? 그러니까 트렌드라고 하면 좀 그렇고 어떤 사람들이 좀 많냐? 표본, 그러니까 표본에 포함 안 되고 지켜보다가 넣을만 하다 싶으면 막판 넣는 학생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본대로 안 돌아가요. 이게 표본이 맞으려면, 표본 분석이 성공하려면 지원자들이 표본대로 넣어야 돼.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당장 이 표본 분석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잖아요. 표본 분석 믿지 마세요. 너무 여기 힘쓰지 마세요. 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안 합니다. 한 적이 없어요. 예전엔 했었어요. 예전엔. 근데 마-, 많이 해보니, 저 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laughs> 해보니까, 그러니까 해보니까 아닌 걸 아는 거예요. 해보니까. 저도 많이 틀려요. 많이 틀린 경험들이 있는데 해보니까 아닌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일단, 아, 얘기 너무 많이 했나? 얘기 더 해도 되나? 어떤 얘기 더 할까? 어, 일단 요 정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또 일을 해야겠네요. 퇴근도 해야 되고. 시간이 이제 열 시가 돼가서 학원 문 닫아야 돼서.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넣어주시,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하나. 최고의 컨설턴트는 학부모, 학생이다. 유명한 컨설턴트가 아닙니다. 학부모, 학생들. 제가 위에 얘기한 내용들 가지고 관심을 갖고 특정 학과들을 막 찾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분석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기록하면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아, 이게 할 얘기 너무 많아 또 얘기하면. 여기서 끝낼게요. <laughs> 마무리 짓겠습니다.